네. 수상 소감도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. 감독님. 알고 계셨습니까? 패러디도 많이 됐고요.
<laughs> 예, 유세윤 씨 참 천재적인 것 같아요. 예.
네.
존경합니다. 예, 그리고 <laughs> 문세윤 씨도 예, 예, 뭐 참 최고의 엔터테이너신 것 같고 그 어, 오늘 아침에 그 마틴 스콜세지 감독님이 편지를 보내오셨어요.
네, 엄청나죠. 네.
몇 시간 전에 그 편지를 읽었는데 되게 예, 저로선 영광이었고 어, 저, 저한테 개인적으로 보내신 편지니까 그 내용을 뭐 말씀드리는 건 좀 실례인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 마지막 <laughs> 문장에 그, 그동안 수고했고 이제 좀 쉬라고, 예, 대신 조금만 쉬어라.
네.
예, 다, 이제 뭐 나도 그렇고 다들 차기작을 기다리니까 조금만 쉬고 빨리 일하라고 이렇게 문자 아니 그 편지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되게 감사하고 기뻤습니다.
네, 최고예요.
제가 뭐 노동을 정말 많이 하는 사람인 건 사실입니다. 예, 일을 많이 함-, 했습니다. 예, 좀 쉬어볼까 생각도 좀 있, 있는데 스콜세지 감독님이 쉬지 말라고 하셔서 <laughs> 우리 저기 <laughs> 배우분들.
조금만 쉬라고 하셔서, 예.